하루에 한 장씩 말씀을 읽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말씀의 이해를 돕는 디딤말씀의 조정현 목사입니다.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의 결과를 듣고 특별히 구원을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주장과 부딪히면서 교회 안에 다툼이 일어나고 또 많은 변론이 일어납니다. 이 문제를 의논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그 유명한 첫 번째 공회가 열리게 됩니다. 이방인 개종자들은 할례를 받지 않고 또 구약의 율법을 지키지도 않아도 된다는 결정이 그 공회를 통해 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이방 선교의 문이 더 활짝 열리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규정인 우상의 더러운 것과 또 음행, 그리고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도록 하는 것은 지켰습니다. 예루살렘 회의가 복음의 진보의 걸림돌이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촉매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일행과 베드로가 현장에서 일어난 경험을 근거로 유대인들을 설득하자 야고보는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며 이방인들을 자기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정확하게 확증해냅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를 배려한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진리를 세우되 사랑의 정신으로 양보하기를 요청했고 약한 자를 배려하기 위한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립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회의에서 결정한 내용을 유다와 실라를 통해 이방 교회들에게 편지로 전달하였고 성도들은 그 편지를 받고 크게 위안을 얻고 기뻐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바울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을 다시 돌아볼 계획을 세우게 되고 1차 선교 여행 중에 포기하고 돌아갔던 바나바의 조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문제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크게 다투게 됩니다. 그 다툼의 결론으로 서로 다른 일행과 각각 다른 사역지로 떠나는 아쉬운 결정을 하게 됩니다.